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앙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광어회 그리고 해삼내장, 고노와다라고도 하죠. 그리고 매운탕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료는 과일 사이다. 이쪽은 소스처럼 먹게 좀 다져놨고 여기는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어요. 조금씩 섞어 먹을게요. 아까워. 일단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지느러미.
안 먹을 수가 없는 맛이에요. 박전해야겠다. 어, 밑장 깔았네?
마무리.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광어회와 해삼 내장을 같이 먹어보았는데요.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멍게랑 성게랑 섞어놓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식감은 되게 후루룩 후루룩 넘어가는 미끈미끈한 식감이고요. 향이 되게 진해요. 약간 밋밋하고 담백한 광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매운탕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